집에서도 쉽게 키우는 야채 허브 재배기. 투야 와이파이 수경재배 시스템은 정말 놀라운 아이템이에요. 배송도 빠르고 도착 후 바로 조립해봤는데 작동이 완벽하더라고요. 앱과의 연동도 간편해서 사용하기에 아주 편리해요. 씨앗을 넣어두니 하루 만에 싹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며 아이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. 이 시스템 덕분에 실내에서도 쉽게 허브 정원을 키울 수 있어 너무 기뻐요. 식물과 함께하는 일상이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어요. 적극 추천합니다. 지능형 콩나물 기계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정말 사용하기 간편하답니다. 자동으로 콩나물을 기를 수 있어서 바쁜 현대인에게 딱이에요. 온도 조절 기능이 탁월해서 최적의 환경에서 건강한 콩나물을 키울 수 있죠. 대용량이라 가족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. 무엇보다 플라스틱 재질로 관리가 쉽고 청소도 간편하답니다. 건강한 식사를 원한다면 강력 추천해요. 쓰리 레이어 백팔 사이트 수경법 성장 시스템 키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정말 많은 분들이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셨답니다. 가성비가 뛰어나고 설치 후 모터도 잘 작동한다고 해요. 누수 문제도 없어서 안정적으로 순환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. 씨앗 발아도 잘 되고 있어 기대가 됩니다. 다만 조립 설명서가 조금 부족하다는 의견이 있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인 것 같아요. 정원 가꾸기에 관심 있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